이 도면들은 어떻게 할까요? 모두 파쇄해줘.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아. 뉴욕의 한 사무실에서 모든 걸 포기하고 보스톤으로 가는 건축가가 있습니다. 해당 사연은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자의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이야기입니다. 황금튜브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뉴욕의 건축 저널리스트 에밀리 브라운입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가장 친한 친구이자 뛰어난 건축가였던 린다의 이야기예요. 린다와 저는 하버드 건축대학원 동기였어요. 저는 건축 비평 쪽으로 진로를 정했고 린다는 실무 건축가의 길을 선택했죠. 졸업 후에도 이십 년 넘게 절친한 친구로 지내왔답니다. 매주 금요일 저녁이면 맨해튼의 작은 와인바에서 만나 서로의 일과 삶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곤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린다가 갑자기 뉴욕을 떠난다고 했어요. 보스턴의 작은 건축사무소로 간다는 거였죠. 화려한 경력을 뒤로하고 작은 도시로 떠나는 이유를 묻자 그녀는 그저 변화가 필요해라고만 했어요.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었어요. 뭔가 큰 일이 있었다는 걸. 육 개월 후 보스턴의 한 카페에서 린다를 다시 만났어요. 그날 밤 여러 잔의 와인이 오가는 동안 그녀는 마침내 입을 열었죠. 중국 문화원 프로젝트를 맡게 된 순간부터 충격적인 진실을 발견하게 된 과정, 그리고 양심과 경력 사이에서 겪었던 갈등까지. 이 이야기를 꼭 하고 싶었어. 하지만 난 비밀 유지 서약서에 서명했으니 넌 건축 저널리스트잖아. 이 이야기를 어떻게 전할지는 네가 판단해줘. 오랜 고민 끝에 이 이야기를 쓰기로 했어요. 물론 린다의 동의를 얻었고 그녀와 관련된 몇몇 세부 사항은 바꾸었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의 본질, 그리고 그녀가 마주했던 진실과 선택의 순간들은 있는 그대로 전하고자 해요. 이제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가장 소중한 친구가 경험한 놀라운 사건에 관한 것이에요. 린다는 뉴욕의 건축가입니다. 하버드 건축대학원을 졸업하고 이십 년 동안 뉴욕에서 활동하면서 린다는 주로 역사적 건물들의 보존과 리모델링 프로젝트를 맡아왔어요. 마흔네 살의 나이에도 여전히 건축에 대한 열정만큼은 이십 대 시절과 다름없답니다. 린다, 당신의 포트폴리오가 인상적이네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메디슨 애비뉴의 한 고급 레스토랑에서 하이엔이 건넨 첫 마디였어요. 중국 문화원의 리모델링 프로젝트를 맡아달라는 제안이었죠. 처음에는 좀 의아했어요. 요즘처럼 미중 관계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왜 하필 미국인 건축가를 찾은 걸까요? 우리는 지금 새로운 시도가 필요합니다.
현대적이면서도 따뜻한 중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 하이엔의 설명은 설득력이 있었어요. 특히 그가 언급한 과거 프로젝트들, 이천십팔 년 엘리스 아일랜드 이민박물관 renovation이나 이천이십 년 브루클린 공공도서관 현대화 작업 등을 꼼꼼히 연구한 듯 했죠. 린다의 사무실은 맨해튼 미드타운에 있어요. 창 밖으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보이는 이 공간에서 린다는 이십 년간 수많은 프로젝트를 진행해왔죠. 벽면 가득한 설계 도면들과 건축 모형들 사이에서 린다는 늘 새로운 영감을 찾아왔어요. 린다, 이번 프로젝트는 좀 다를 것 같아요. 오랜 파트너인 톰이 말했죠. 그도 중국 문화원의 제안에 대해 약간의 의구심을 품은 듯 했어요. 왜 하필 지금일까? 게다가 당신 같은 미국인 건축가를? 사실 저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최근 몇 년간 중국의 이미지가 크게 실추된 건 사실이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이것이 바로 문화의 힘이 필요한 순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프로젝트 준비를 위해 중국 전통 건축을 공부하기 시작했죠. 베이징의 자금성부터 현대 중국의 초고층 빌딩까지 수천 년의 건축 역사를 파고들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전통 건축의 층차 개념이었어요. 하늘과 땅을 잇는 단계적 구조, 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면 멋진 디자인이 될 것 같았죠. 우리가 원하는 건 따뜻함입니다. 하이엔의 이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지금까지의 중국의 느낌은 웅장하고 위압적인 느낌이었거든요. 마치 베이징의 경극 가면처럼 화려하지만 차가웠죠. 이를 현대 수묵화처럼 부드럽고 열린 공간으로 바꾸고 싶다는 그들의 제안은 건축가로서 린다의 호기심을 자극했어요. 다른 아시아 국가들의 문화원도 좀 둘러보시는 게 어떨까요? 사무실의 탐의 제안은 합리적이었어요. 좋은 디자인을 위해서는 비교 연구가 필수니까요. 그래서 일본 문화원, 한국 문화원 등을 방문하기로 했죠. 그때는 몰랐어요. 이 비교 연구가 린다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게 될 거라는 걸. 린다의 사무실 책상 위에는 지금도 첫 스케치들이 놓여 있어요. 전통과 현대를 잇는 디자인, 문화적 자부심과 열린 포용성을 동시에 담아내려 했던 그 열정적인 순간들. 하지만 이제 그 스케치들을 볼 때마다 제가 미처 보지 못했던 이면이 진실들이 자꾸 떠오르네요. 그래도 후회하지는 않아요. 때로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이 인생이니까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맨해튼은 늘 분주해요. 중국 문화원 프로젝트의 기초조사를 위해 린다는 맨해튼의 여러 문화시설들을 돌아보고 있었거든요. 린다, 삼십이 번가에 새로 문을 연 한국문화원은 가보셨나요?
디자인팀 회의 중에 탐이 물었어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에서 네 블록이라고요? 말도 안 돼요. 린다의 반응에 탐이 웃었어요. 네, 저도 처음엔 그 말을 믿을 수 없었죠. 맨해튼 중심부에서 가장 비싼 구역 중 하나잖아요. 세계 최고의 기업들도 입주하기 힘든 그 자리에 문화원이라니. 점심시간을 이용해 직접 가보기로 했어요. 삼십이 번가를 걸으며 생각했죠. 이 주변 건물들의 임대료가 얼마인지 잘 알고 있었거든요. 린다가 맡았던 프로젝트들 대부분이 이 지역을 피해갔을 정도로요. 게다가 이곳은 한인타운과도 가깝고 맨해튼의 핵심 상권이 모두 걸어갈 수 있는 거리예요. 어떻게 이런 프라임 로케이션을 확보할 수 있었을까? 맨해튼 삼십이 번가 백이십에서 백이십육 번지. 따스한 햇살 아래 처음 본 한국문화원은 충격적이었어요. 지상 칠 층, 지하 이 층 규모의 건물은 주변의 마천루들 사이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고 있었죠. 삼우종합 건축이 설계한 이 건물은 현대적이면서도 한국의 정체성을 잃지 않은 완벽한 균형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건축가의 눈으로 볼 때 특히 인상적인 건 이 건물이 맨해튼의 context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자신만의 특징을 보여준다는 거였어요. 백구십 석 규모의 공연장부터 전시장, 도서관까지 한정된 부지를 이토록 효율적으로 활용하다니, 게다가 각 공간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면서도 각자의 정체성을 잃지 않았다는 게 놀라웠죠. 이 건물에 관심이 있으신가 보네요? 뒤에서 들려온 목소리에 깜짝 놀랐어요. 한국문화원의 시설관리 담당자였죠. 네. 건축가라서 자연스럽게 관심이 갔어요. 언제 완공된 건가요? 이제 막 개관했어요. 하지만 이 건물이 완성되기까지 십오 년이 걸렸답니다. 십오 년이라는 말에 린다는 너무 놀랐어요. 보통 문화시설 건립에 그 정도 시간이 걸리진 않거든요. 호기심이 생겨 조사를 시작했죠. 그리고 곧 놀라운 이야기를 발견했어요. 이천구 년 전 세계를 강타한 금융위기 때였어요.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자 한국 정부는 상상도 못할 과감한 결정을 내렸죠. 미쳤다, 국고 낭비다, 왜 하필 불황기에 해외 부동산인가라는 거센 비판 속에서도 그들은 이 부지를 이백억 원에 매입했어요. 당시 한국의 언론들도 맹비난을 쏟아냈죠. 경제위기 때 호화문화원이라니. 혈세 낭비 대신 국민 지원을 이라는 헤드라인이 연일 신문을 장식했대요. 심지어 국회에서는 문화부 장관이 호되게 질타를 받기도 했다고 해요. 하지만 한국 정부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백 년 후를 내다보는 투자라며 결국 매입을 강행했죠. 그때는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이 결정이 얼마나 탁월한 선택이었는지를. 지금 이 부지의 가치는 당시 거의 십 배에 달한다고 해요.
게다가 맨해튼의 심장부에 한국 문화의 랜드마크를 세울 수 있는 기회였으니까요. 건축가로서 특히 놀라웠던 건 그 어려운 시기에 이런 통찰력 있는 결정을 내렸다는 거예요. 부동산 시장이 바닥을 칠 때가 오히려 기회일 수 있다는 걸 간파한 거죠. 맨해튼에서 이십 년 넘게 일하면서 이런 케이스는 처음 봤어요. 하지만 왜 십오 년이나 걸린 걸까요? 건축 허가부터 시공까지 뭔가 이상한 점이 자꾸 눈에 띄었어요. 특히 일곱 번이나 유찰된 입찰 과정은 더더욱 이해가 되지 않았죠. 아, 여기가 바로 그 흉물이었던 곳이군요. 점심을 먹으며 탐이 말했어요. 흉물이요? 그래요. 십 년 넘게 방치된 빈 부지였거든요. 그래피티로 뒤덮인 가림막. 지역 주민들의 원성이 자자했죠. 집으로 돌아와서도 계속 자료를 찾아봤어요. 맨해튼의 건축 규제, 지하철 소음 문제, 토양 오염 처리 기술적인 문제들이 산적해 있었네요. 거기다 물가 상승과 환율 변동까지 겹쳐서 처음 예상했던 공사비 거의 두 배가 들었다고 해요. 다음 날 한국문화원을 다시 찾았어요. 이번에는 내부를 자세히 살펴보고 싶었거든요. 로비에 들어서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단순히 전시를 위한 공간이 아니라 문화를 경험하고 교류하는 살아있는 공간이 눈앞에 펼쳐졌거든요. 특히 자연광이 건물 중심부까지 잘 들어오도록 설계된 채광 시스템은 건축가로서 감탄을 자아내기에 충분했죠. 각 층을 둘러보면서 더욱 감동했어요. 전시장의 조명 설계부터 공연장의 음향시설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신경 쓴 흔적이 보였거든요. 현대적 기능성과 문화적 정체성을 이토록 자연스럽게 조화시키다니 십오 년이 걸린 이유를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혹시 건축가이신가요? 한 직원이 다가와 물었어요. 네, 맞아요. 이 건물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사실 이 건물에는 많은 사연이 있어요. 처음에는 아무도 우리를 믿지 않았죠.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 건물이 단순한 문화원이 아니라 한국이 정신을 보여주는 상징이 되길 바랐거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프로젝트에 대한 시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중국 문화원도 단순한 리모델링이 아닌 문화적 가치를 담아내는 작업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더 깊이 파고들수록 뭔가 이상한 점들이 자꾸 눈에 띄었어요. 왜 이렇게 많은 방해가 있었을까? 왜 입찰이 계속 유찰됐을까? 그리고 왜 하필 십오 년이었을까? 맨해튼의 유월은 후덥지근했어요. 특히 중국 문화원 서고는 더했죠. 오래된 건물이라 에어컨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린다는 멈출 수 없었대요.
린다 씨, 이제 그만 들어가시는 게 좋겠어요. 경비원 미스터 웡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벌써 저녁 여덟 시가 넘었네요. 삼십 분만 더 있을게요. 내일 회의 자료를 꼭 찾아야 해서요. 그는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죠. 서고의 구석진 곳 해외문화시설 현황 섹션에서 한 묵직한 파일 박스를 발견했어요. 이천구에서 이천이십사 뉴욕시 아시아권 문화시설 분석보고라고 적혀 있었죠. 건축가의 직감으로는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보통 이런 분석 자료는 일, 이 년 단위로 작성되는데 왜 십오 년치가 한 박스에 있는 걸까요? 박스를 열자 먼지가 풀썩 날렸어요. 가장 위에는 평범해 보이는 시장 분석 자료들이 있었죠. 하지만 그 아래에서 충격적인 문서들을 발견했어요. 한국문화원 건립 저지 전략 보고서, 뉴욕 건설노조 협상 내역, 현지 언론 공작 계획안. 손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문서들을 하나씩 읽어 내려갈수록 숨이 막히는 것 같았죠. 이건 단순한 경쟁 분석이 아니었어요. 한국문화원 건립을 조직적으로 방해하기 위한 치밀한 계획서들이었어요. 이천구 년 한국이 부지를 매입했을 당시부터 시작된 공작이었죠. 건설 노조를 이용해 공사를 지연시키고 현지 언론을 통해 부정적 여론을 조성하고 심지어 지역 주민들의 반대 시위까지 뒤에서 조종했더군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건설 노조와의 거래 내역이었어요. 한국문화원 건설 입찰 참여 기업 압박 지시, 노조 시위 비용 지원 내역, 언론 대응 전략 회의록. 한국문화원의 건축 기간이 십오 년이라는 것이 그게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던 거예요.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지연이었죠. 그들은 한국문화원이 영원히 맨해튼의 흉물로 남기를 바랐던 걸까요? 문서 더미 속에서 최근 날짜의 보고서도 발견했어요. 한국문화원 개관에 따른 대응 전략, 문화적 헤게모니 회복을 위한 리모델링 계획, 미국인 건축가 영입을 통한 이미지 쇄신 방안. 순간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어요. 이 프로젝트에 선택된 이유가 명확해졌거든요. 그저 그들의 이미지 세탁을 위한 도구였던 거예요. 린다 씨? 미스터 웡의 목소리에 흠칫 놀랐어요. 얼른 문서들을 제자리에 넣으려는데 한 장이 바닥에 떨어졌죠. 그가 주워서 건네주려다가 잠깐 문서를 흘깃 보더니 표정이 굳어졌어요. 이런 걸 보신 줄은 몰랐네요. 그의 말투가 달라졌어요. 더 이상 친절한 경비원이 아닌 뭔가 다른 사람 같았죠. 그날 밤 집으로 걸어가면서 한국문화원 앞을 지났어요. 달빛에 비친 한글 벽면이 더욱 의미심장하게 느껴졌죠. 십오 년 동안 이런 방해를 견뎌내면서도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아름답고 의미 있는 건물을 만들어냈죠. 집에 도착해서 밤새 고민했대요.
이 사실을 폭로해야 할까요? 하지만 그랬다간 그녀의 경력은 물론이고 더 큰 위험에 처할 수도 있겠죠. 창밖으로 보이는 맨해튼의 불빛들이 마치 그녀의 양심을 시험하는 것 같았대요. 다음 날 아침 사무실로 가는 길에 한국문화원을 다시 봤어요. 햇빛에 반짝이는 한글 벽면이 마치 진실을 외면하지 마세요 라고 말하는 것만 같았죠. 그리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게 됐어요. 진실을 알게 된 후 매일 아침 중국문화원으로 출근하는 발걸음이 무거워졌어요. 예전에는 설렘으로 가득했던 이 길이 이제는 마치 신문실로 향하는 것처럼 느껴졌죠. 특히 하이엔과 마주칠 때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린다, 요즘 자료 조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월요일 아침 미팅에서 하이엔이 물었어요. 평소와 다름없는 질문이었지만 그의 눈빛에서 뭔가 다른 것을 느꼈죠. 내동아시아 전통 건축이 현대적 해석에 대해 연구하고 있어요. 서고에서도 많은 자료를 찾으셨다고 들었는데 순간 등줄기가 서늘해졌어요. 미스터 웡이 보고했을까요? 아니면 너무 예민해진 걸까요? 그날부터 린다는 자신의 책상 위에 수상한 흔적이 없는지 매일 체크하기 시작했어요. 컴퓨터 화면은 항상 특정 각도로 맞추고 서류들의 위치도 사진으로 찍어두었죠. 린다, 이번 주말에 시간 되세요? 베이징에서 오신 분들과 저녁 식사가 있는데 복도에서 마주친 하이엔의 제안은 친절했지만 어딘가 강압적이었어요. 죄송하지만 이번 주말은 개인적인 약속이. 이번이 중요한 미팅이라 약속을 미루면 안 될까요? 그의 부드러운 미소 뒤에 숨겨진 압박감이 느껴졌어요. 특히 베이징에서 오신 분들이라는 말에 숨이 막히는 것 같았죠. 도대체 그들이 무엇을 알고 있는 걸까요? 점심시간 구내식당에서도 이상한 기운이 감돌았어요. 항상 같은 자리에 앉는 중년의 아시안 남성, 신문을 보는 척하면서 가끔 린다 쪽을 훔쳐보는 눈빛이 불편했대요. 어느 날은 자주 가는 커피숍에서도 그를 마주쳤어요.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많은 우연이었죠. 린다, 아이티 부서에서 나왔습니다. 정기 보안 점검이에요. 갑자기 찾아온 아이티 직원은 컴퓨터를 두 시간 동안이나 점검했어요. 다른 동료들의 컴퓨터는 점검하지 않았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됐죠. 프로젝트 미팅에서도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디자인 제안에 대해 전보다 더 까다로운 질문들이 쏟아졌죠. 특히 한국 전통 건축에서 영감을 받은 부분에 대해서는 유독 날카로운 지적이 많았어요.
이 디자인은 너무 한국적이지 않나요? 하이엔의 말에 회의실 얼어붙는 것 같았어요. 밤늦게까지 일하던 어느 날 창문 밖에 드론이 떠 있는 걸 발견했어요. 칠 층인데도 말이죠. 신고하려 했지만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어요. 그날 이후로 사무실 블라인드를 항상 닫아두기 시작했죠. 이메일도 수상했어요. 읽지 않은 메일이 이미 읽은 것으로 표시되어 있더군요. 휴대폰도 가끔 이상한 소리를 냈어요. 통화할 때마다 작은 잡음이 들렸죠. 결국 새 휴대폰을 샀어요. 린다, 프로젝트 진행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하이엔의 최후 통첩 같은 말이 떨어졌어요. 리모델링의 방향성을 완전히 새로 잡아야 할 것 같네요. 그의 말은 분명했지만 더 이상 이 거짓된 게임을 계속할 수 없었어요. 그날 저녁 한국문화원 앞에 서서 오랫동안 생각했어요. 십오 년 그들은 이런 압박과 방해를 견뎌내며 마침내 승리했죠. 비록 린다는 그들이 겪은 방해 공작이 진실을 세상에 알리지는 못하겠지만 적어도 이 더러운 일에 더는 가담하고 싶지 않았어요. 다음 날 아침 사직서를 들고 출근했어요. 그녀의 책상 위에는 이미 누군가가 다녀간 흔적이 있었지만 이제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린다, 하이엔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비서가 회의실로 안내했어요. 들어가자마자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걸 느꼈죠. 하이엔 옆에는 본 적 없는 남성이 앉아 있었어요. 사직서를 낼 걸 어떻게 알았는지 변호사가 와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리 변호사입니다. 그가 건넨 건 두꺼운 서류 뭉치였어요. 첫 페이지에 비밀 유지 서약서라고 적혀 있었죠. 프로젝트와 관련된 모든 정보의 영구적인 비밀 유지 서약서입니다. 서명해 주시겠어요? 손이 떨렸어요. 내용을 훑어보니 위약금이 엄청났죠. 프로젝트 관련 정보는 물론 린다가 문화원에서 보고 들은 모든 것에 대해 영원히 침묵해야 한다는 내용이었어요. 이건 너무 포괄적인 것 같은데요. 걱정 마세요. 통상적인 절차일 뿐입니다. 다만 이 서약을 어기면 발생할 수 있는 결과는 좀 심각할 수 있죠. 리 변호사의 말투는 부드러웠지만 그 속에 담긴 위협은 분명했어요. 서명을 하는 린다의 손이 떨렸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편안했죠. 이제 더 이상 이 거짓된 프로젝트에 가담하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 때문이었을까요? 좋습니다. 이제 개인 물품을 정리하시면 경비원이 안내해드릴 거예요. 아, 그리고 프로젝트 관련 자료들은 모두 여기에 두고 가셔야 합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짐을 싸는 동안 경비원이 문 앞에서 린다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마치 죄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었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게 제가 치를 수 있는 가장 작은 대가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지막으로 한국문화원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그들은 십오 년 동안 이런 압박을 견뎌냈고 결국 승리했죠. 린다는 비록 그들의 진실을 세상에 알리지는 못하겠지만 적어도 이 거짓된 게임에서는 벗어날 수 있었으니까요. 때로는 침묵을 강요당하는 것도 또 다른 형태의 진실이 될 수 있다는 걸 그때 깨달았어요. 사직서를 제출하고 일주일이 지났어요. 하이엔은 의외로 순순히 사직을 받아들였죠. 오히려 그게 더 불안했어요. 마치 폭풍전야 같은 고요함이었다요. 린다, 정말 가시는 건가요? 마지막 짐을 정리하는 날, 어시스턴트 애니가 물었어요. 그녀의 눈에는 걱정과 의문이 가득했죠. 응, 때로는 떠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 혹시 제가 모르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애니의 질문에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입을 다물었어요. 그녀까지 이 일에 휘말리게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짐을 정리하면서 책상 서랍 속에서 초기 스케치들이 나왔어요. 중국 전통 건축의 아름다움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려 했던 그 열정적인 순간들, 이 도면들은 어떻게 할까요? 애니가 물었어요. 모두 파쇄해줘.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녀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지만 이게 최선의 선택이란 걸 알았어요. 사무실을 나서는 길 마지막으로 한국문화원 쪽을 바라봤어요. 햇빛에 반짝이는 한글 벽면이 마치 잘 선택했다고 말해주는 것 같았죠. 비록 그들이 겪은 방해 공작이 진실을 세상에 알리지는 못했지만 적어도 그들의 승리를 지켜볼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죠. 한 달 후 린다는 보스턴의 작은 건축사무소에서 일을 시작했어요. 뉴욕의 화려한 프로젝트들과는 거리가 멀었지만 정직하고 진정성 있는 작업들이었죠. 린다 씨, 이번에 들어온 프로젝트 어떠세요? 지역 도서관 renovation인데. 새로운 상사 피터슨이 물었어요. 네, 정말 좋아요. 규모는 작지만 지역사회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 프로젝트라서 더 의미 있게 느껴져요. 가끔 뉴욕 소식이 들려와요. 중국 문화원 리모델링 프로젝트는 잠정 멈췄다고 하더라고요. 뉴스에서는 문화적 자부심의 상징이라고 떠들썩하게 보도했지만 린다는 그 화려한 외관 뒤에 숨겨진 진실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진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제가 옳은 선택을 했다는 걸 확신할 수 있었죠. 어느 날 저녁 보스턴 공공도서관에서 우연히 한국문화원 설계팀의 강연을 듣게 됐어요. 그들은 십오 년간의 힘든 과정을 담담하게 들려주었죠. 우리는 항상 믿었어요. 진정성 있는 건축물은 결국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걸요. 그 말이 제 마음을 울렸어요.
지금 그녀의 책상 위에는 한국문화원의 사진이 놓여 있어요. 그것은 단순한 건물의 사진이 아니라 진실과 정직이 승리할 수 있다는 희망의 증거예요. 비록 제가 그 진실을 세상에 알리지는 못했지만 적어도 제 양심만은 지킬 수 있었으니까요. 보스턴의 작은 사무실에서 린다는 매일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해요. 화려하진 않지만 진정성 있는 건축을 만들어가는 일. 그게 진정한 건축가의 사명이 아닐까요? 때로는 침묵도 강력한 저항이 될 수 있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모든 진실이 큰 소리로 외쳐질 필요는 없다는 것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저항은 어쩌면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 그게 전부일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린다가 뉴욕에서 겪은 특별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중국문화원의 리모델링 프로젝트를 맡아 열정적으로 시작했던 그녀가 한국문화원의 십오 년 역사와 숨겨진 진실을 마주하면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이천구 년 금융위기 때 과감하게 맨해튼 중심부 부지를 매입한 한국 정부의 통찰력, 그리고 십오 년간의 조직적인 방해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아름다운 문화의 전당을 완성해낸 한국문화원의 끈기였습니다. 이제는 보스턴의 작은 건축사무소에서 진정성 있는 프로젝트를 이어가며 때로는 침묵도 강력한 저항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린다의 모습이 감동적이지 않나요? 정직과 진실을 선택한 린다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특별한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올 수 있는 황금튜브의 원동력입니다. 오늘 사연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는 황금튜브가 되겠습니다. 늘 건강 조심하시고 알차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황금튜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늘 사랑합니다.